전주의 대표적 성결교회로 꼽히는 전주 바울교회 원팔연 목사가 이천십육 년 할렐루야 대회 강사로 나설 예정입니다. 평신도 훈련과 교육에 앞장서는 서울 영안교회 지교회인 뉴욕 영안교회가 베이사이드에 설립됐습니다. 뉴욕 감리교회가 뉴저지 아콜라연합 감리교회 안명훈 목사를 강사로 초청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삼 일간 춘계 부흥회를 열었습니다. 독실한 크리스천 정승진 전 민권센터 회장이 플러싱을 포함한 뉴욕주 상원 민주당 예비선거에 다시 한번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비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전주의 대표적인 성결교회로 꼽히는 전주 바울교회 원팔연 목사가 이천십육 년 할렐루야 대회 강사로 나섭니다. 원 목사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장과 서울신학대 이사장 등을 지낸 성결교단의 대표적 인물입니다. 뉴욕 한인교회 협의회는 지난 사 일 목양장로교회에서 열린 이 차 임실행위원회에서 올해 할렐루야 대회 강사는 전주 바울교회 원팔연 목사로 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의 복음화 대회인 할렐루야 대회는 오는 칠월 십오일부터 프라미스 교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회장 이종명 목사는 원팔연 목사는 영성이 뛰어나고 대중 집회 인도 경험이 풍부한 성결교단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선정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청년들의 반응이 어떤 반응을 일으킨가 하고 거지 한 사람을 입구에 세워놓았어.
원 목사는 천구백팔십이 년 교회를 개척해 전주의 대표적인 교회로 성장시켰습니다. 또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총회장과 서울신학대 이사장 등을 지냈습니다.
세상 사람과 달리 착한.
교협은 이날 회의에서 홈페이지를 재단장하고 있으며 공지사항과 교계 소식을 전하는 통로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교협 건물 삼 층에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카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뉴욕 정원교회에서 설계 등을 지원했으며 카페 이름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교협은 이날 회의에서 부활절 연합예배와 네 개주 토론회 등을 점검했습니다. 한편 최근 베이사이드 유대인 회관을 매입한 케이씨에스 뉴욕 한인봉사센터 김광석 회장은 대형 복지관 운영에 필요한 교계의 협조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평신도 훈련과 교육에 앞장서는 서울 영안교회 지교회인 뉴욕 영안교회가 베이사이드에 설립됐습니다. 담임 목사로는 선교와 목회 경험이 많은 김경렬 목사가 맡았습니다.
지난 삼 일 뉴욕 영안교회 설립 예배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뉴욕 노회 주관으로 교계 인사들이 다수 참석한 가운데 축복 속에서 열렸습니다. 예장 백석 뉴욕 노회장 이종명 목사는 뉴욕 영안교회의 설립을 공포하고 담임 김경렬 목사에게 축하패를 전달했습니다. 김경렬 목사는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기 위해 뉴욕 지역에 필요한 교회를 설립하는 은혜를 내려주셨다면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우리 영안교회가 설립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 감사하고 우리 뉴욕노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설립되게 된 것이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이 교회는 제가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웠습니다.
뉴욕 영안교회는 한국 교계에서 영향력이 높은 교회 가운데 하나인 서울 영안교회 당회장 양병희 목사의 지원과 기도로 설립된 것입니다. 양 목사는 동영상으로 뉴욕 영안교회 설립을 축하했습니다.
뉴욕 영안교회를 지교회로 설립하게 된 것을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뉴욕 지역의 영성의 새바람을 일으키는 다음 세대의 비전을 품고 출발하게 됨을 무엇보다 기쁘게 생각합니다.
뉴욕 영안교회는 앞으로 교회의 이름대로 주님의 영적 세계를 볼 수 있는 영안의 눈으로 선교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예배를 예배답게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를 만들자라고 하는 양병희 목사님의 큰 뜻을 갖고 우리 같이 이렇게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같이 협력해 주시고 성령 충만한 영성으로 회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뉴욕 센트럴 교회 김재열 목사는 이날 좋은 교회 예수님의 교회라는 제목의 설교에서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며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원했습니다. 뉴욕 감리교회가 뉴저지 아콜라 연합 감리교회 안명훈 목사를 강사로 초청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삼 일간 춘계 부흥회를 열었습니다. 안 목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일 일 춘계 부흥회가 열린 뉴욕 감리교회는 찬양과 기도로 은혜가 넘쳤습니다. 부활절을 지내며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이 온 땅에 넘치길 기원했던 뉴욕 감리교회는 부흥회를 통해 다시 한번 새롭게 마음을 다졌습니다. 아콜라 연합감리교회 안명훈 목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삼 일간 축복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안 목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으로 헌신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고 강조했습니다.
나는 못하지만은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한 거, 이거 내가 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인정해 드릴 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다.
안 목사는 이번 부흥회를 통해 예수 부활의 기쁨이 모든 사람들의 삶을 통해 나타나고 넘쳐나길 기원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얘기하고 말이죠. 여자들도 그냥 세월 지나갈수록 부활 주일은 지났지만은 우리가 교회력에 따르면 우리가 Easter season이라고, 부활 절기라고 얘기하고 또 영어 표현으로는 Easter tide라고 하는데, 이 tide라고 하는 것은 파도가 이렇게 밀려온다는 뜻 아닙니까? 그래서 부활의 기쁨이 계속해서 우리들의 삶에 밀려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부흥회는 연초 뉴욕 감리교회 재직훈련 당시 강사로 초청됐던 안 목사의 말씀을 원하는 성도의 요청에 따라 열린 것입니다.
어, 사십 일 동안, 사순절 사십 일 동안, 어, 저희는 이제 기도의 원그리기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했습니다. 아, 성도들이 아주 은혜를 많이 받았고, 어, 여러 가지 결단도 있었는데 그 결단을 한번 이제 마무리 짓는, 그래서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고, 어, 이천십육 년도 이제 하반기를 준비하는 그런 부흥 집회가 되겠습니다.
롱아일랜드에 있는 뉴욕 감리교회는 예수님의 향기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족 공동체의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 년간 이민자를 위해 봉사해온 정승진 전 민권센터 회장이 플러싱을 포함한 뉴욕주 상원 민주당 예비선거에 다시 한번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신실한 크리스천으로 하나님 나라 확장에도 힘을 보태겠다는 정 후보의 재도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 초청 간담회가 열린 플러싱 금강산 연회장. 뉴욕과 뉴저지 교계 인사가 다수 참석한 이날 모임에서 이영훈 목사 외에 또 한 명의 참석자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뉴욕주 상원 십육 선거구 민주당 예비선거에 도전장을 던진 정승진 후보는 짧은 시간이지만 교계의 핫 이슈 가운데 하나인 동성애 문제를 지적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지난해 동배를 가진 아까 전 이영훈 목사님 말씀하실 적에 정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제가 일 분만 말씀드립니다.
정 후보는 한인 교계를 중심으로 확고한 지지층을 형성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자른 제 처지만 여러분 기도해 주실 적에 재성의 권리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법적인 정당성을 확보했습니다. 우리 한인들과 이민자들을 위해서 일하는 의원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소상인들을 위한 정책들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는 의원이 되고자 합니다. 아, 우리 뉴욕시 경제에서 만들어지는 민간의 일자리 중에 삼분의 이가 소기업과 중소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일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정책은 대기업 위주로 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도 선거에서 당선은 되지 못했지만 그 성과들을 바탕으로 이번 선거에 열심히 노력하면 또 좋은 열매가 맺힐 것으로 기대하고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 후보는 지난 이천구 년 뉴욕시의원 선거와 이천십사 년 뉴욕주 상원 민주당 예비선거에 이어 세 번째 도전장을 던진 것입니다.
민주당 예비선거에서는 구선 의원인 토비안 스타비스키 의원과 격돌했지만 아깝게 패했습니다.
정말 제가 크리스찬으로서 바랐고 바라고 또 기도하는 것은 이번 캠페인이 무엇보다도 캠페인 기간 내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퍼져나가는 캠페인이 되기를 바라고요. 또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빛의 갑옷을 입은 정말 하나님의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정승진 후원회는 오는 사월 구일 뉴저지 버겐필드에 있는 사랑과 진리교회에서 후원 음악회를 마련했습니다. 음악회는 소프라노 박혜상 등 한국, 일본, 중국 등 정상급 아시안 음악인들이 참여합니다. 네, 이상으로 단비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